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시험 본 유통관리사 이 급 일 차죠. 일 차 문제 중에서 일 과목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풀어볼게요. 도매상에서 설명 가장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도매에 대한, 도매상에 대한 설명 중에 자, 소매상을 대신해서 고객에게 제품 설치, 교환 등 기술 지원 서비스를 제공한다 라는 건데, 지금 소매상을 대신하는 게 아니라 제조업체를 대신하는 거죠. 그죠? 제조업체를 대신해서니까 일 번 틀렸고요. 소매상에 비해 좁은 상권을 관리하기 위해 규모의 거래가 작다가 아니라 넓다가 되겠죠. 그리고 넓은 상권이니까요. 제조업체를 대신해 재고 보유를 해주는 기능을 한다. 예, 삼 번이 맞는 지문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도매상의 기능이 몇 개가 있어요, 여러분. 도매상의 기능 중에서 제조업자를 위한 기능이 있고요. 소매상을 위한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조업자를 위한 기능은 재고 유지, 뭐 시장 확대, 주문 처리, 시장 정보 제공, 고객 서비스 대행이라는 기능들이 있고요. 소매상을 위한 기능에는 기술 지원, 신용 및 금융, 그 다음에 구색 갖춤, 소단위 판매, 소매상 서비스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다. 자, 사 번은 제조업체를 위해 제조업체가 아니란 거죠. 방금 얘기한 것처럼 소매상이니까 틀렸고요. 소매상을 위해 시장 확대 기능을 수행한다. 아니죠. 시장 확대 기능은 제조업체니까요. 그래서 일 번 문제는 괜찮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이 번 문제 바로 볼게요. 유통경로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입니다. 유통경로는 생산물이 최초 소비자로부터 최종 소비자에 이동하는 과정에서 참여하는 개인 및 조직의 집합체를 의미한다. 맞는 내용. 채널을 뜻해요. 단계. 유통경로는 제조업체, 도소매상과 같은 많은 조직이 참여하고 있으며 이들은 상호 의존적이다. 괜찮네요. 유통경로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고객이 사용한 또는 소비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다. 괜찮습니다. 유통경로는 구매자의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판매자가 보유한 서비스 제품과 서비스를 공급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하나의 연결고리로 이해할 수 있다. 오, 괜찮게 설명하고 있죠. 유통경로는 개별 기업이 자사의 상품을 시장에 공급하기 위해 사용하는 경로라는 점에서 모든 기업이 이용할 수 있는 각각의 판매 경로의 총합체라 할 수 있으며 사회적으로 상품을 유통시키는 유통기관과 동일시된다라고 하는데 아니죠. 유, 어떤 그 여기까지 맞았어요. 근데 유통기관이라는 거는 유통경로의 활동이나 역할을 맡아서 하는 기관을 의미하고 유통경로라는 건 이 흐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거치는 단계를 얘기하기 때문에 잘못 설명하고 있다. 답은 그렇죠. 오 번입니다. 자, 삼 번 문제 소매업태의 유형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한번 눌러주고요. 자, 복잡한 복합 쇼핑몰은 쇼핑을 하면서 여가도 즐길 수 있게 구성된 대규모 상업시설이다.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일 번 지문 맞는 지문이죠. 한 번씩 보시면 돼요. 팩토리 아울렛은 제조업체가 직영으로 운영한다. 맞는 지문. 편의점은 고객의 접근성이 높은 지역에 위치하여 고마진 저회전율이다 라고 했는데 고마진 고회전율이 되겠죠. 그죠? 지금 요 문제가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고회전율을 가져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그 <clears throat> 편의점 자체가 고객의 접근성이 높은 곳에 위치하는 건 맞아요. 그래서 작은 상권을 가진 점포로 제품 구색을 좀 넓게, 그 다음에 깊이는 낮게 가져가는 점포고요. 이십사 시간 운영을 해서 편리성을 높였다. 상품 회전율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용 한번 봐주시고 그 다음에 사 번 보겠습니다. 바로 넘어갈게요. 사 번으로. 자, 사 번은 경로 성과를 측정하는 차원 중에서 투입 대비 산출의 비율로 측정되며 일정한 산출을 얻기 위해 얼마나 많은 비용이 투입되었는가를 말해줄 수 있는 척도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여기 사 번에서는 투입 대비 산출이잖아요. 그러면 답은 딱 하나죠. 그죠? 이렇게 나온 게 뭐라고요? 효율성이죠. 효율성. 효율성은 일정한 비용에 비해 얼마나 많은 산출량이 발생했는가라는 거고요. 효과성은 표적시장에서 요구하는 산출 서비스를 얼마나 제공했는가, 됐는가 안 됐는가를 보는 건 효과성. 형평성은 공정하게 배분이 됐는지를 보는 거죠. 그래서 잠재 수요 자극이란 건 경로의 수요 창출력을 보는 거고요. 유동성은 자금 흐름의 원활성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예, 오 번이 된다. 오 번 문제입니다. 기업이 소비자에게 제품을 직접 판매하는 직접 유통이 발생하게 된 이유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도매상이 부당한 이윤을 얻고 있다는 생산자의 불만 때문이다. 오 번, 어, 맞는 얘기예요. 자, 일 번 지문은 오 번에서 맞는 지문인 것 같고요. 이 번 유통 관련 시설이 발달하여 제조업자가 구매자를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이다. 맞습니다. 삼 번 대형 할인 매장처럼 자본량이 크고 보관시설도 충분히 가-, 갖춘 파워 리테일이 성장했다. 맞, 맞는 지문이죠. 시간과 장소의 제약을 극복할 수 있는 온라인 쇼핑몰이 증가했다. 일, 이, 삼, 사 번은 제대로 다 설명하고 있네요. 유통기관의 비용은 제조업과 달리 고정비가 작고 변동비가 크다는 얘기죠. 여기가 잘못됐네요. 답은 예, 오 번이네요. 기본적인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육 번입니다. 우리나라의 유통업체의 영향력과 역할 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네요. 자, 이런 오 번, 육 번 문제는 개념적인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맞춰주면 돼요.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유통업체 영향력 증가인, 증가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유통업계의 대형화와 집적화를 늘 수 있다. 어, 맞는 얘기예요. 집중화를 늘 수 있습니다. 소비자 행동이 대형 매장을 찾아 원스톱을 추구하는 것처럼 우리나라 유통업체의 영향력과 역할 변화는 대형 유통업체의 유리한 방향으로 발전, 발전해왔다. 그렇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 곳에 가면 거기서 모든 쇼핑을 다 하길 원해요. 그게 쇼핑의 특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통 채널의 전통적 구조가 무너지면서 제조업체, 도매업체, 소매업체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 기능뿐만 아니라 이에 국한하지 않고 다른 모든 기능을 복합적으로 수행해야 된다라고 나와야 되겠죠. 지금 말이 애매합니다. 말이 이상하게 만들어졌어요. 삼 번이 답이 되고요. 그 다음에 유통업체 정보 수집 기능도 채워졌고 영향력도 늘어났다. 파워가 유통업체로 옮겨갔다라는 얘기 많이 쓰죠, 우리가. 유통업체들은 자신들이 지니고 있는 막강한 소비에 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소비자들과 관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다. 씨알엠을 얘기하네요. 예, 맞는 얘기입니다. 자, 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칠 번은 아래 글상자의 유통경영 환경 중에서 거시적 환경. 자, 우리 미시적 환경과 거시적 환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나올 때는 이거는 뭐 외울 건 아닌데 그래도 별표 한번 치고 넘어가면 예전에 미시적 환경도 한번 나왔으니까요. 자, 거시적 환경에는 정치, 법률, 기술, 경제, 사회, 문화적 환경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미시적 환경에는 미시적 환경에는 시장의 경쟁 환경, 그 다음에 자사 마케팅, 그 다음에 고객, 협력업자 뭐 등등 몇 가지가 들어갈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거시를 물어봤으니까 이런 소거형 문제는 우선은 이 칠 번 문제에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정부 규제는 거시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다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정보 기술 발전도 거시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우선 사 번은 아웃되고요. 그 다음에 브랜드 인지도, 브랜드 인지도는 해당이 안 되죠. 정치, 법률, 기술, 경제, 사회, 문화적 환경이니까. 자, 디귿은 아웃하고요. 그럼 디귿 들어가 있는 것도 아웃합니다. 자, 국민소득 증가는 거시적 환경이 되겠죠. 그죠? 경제적 환경이니까요. 그러면 답 나왔네요. 답은 그렇죠. 기역, 니은, 리을, 삼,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물류 채산 분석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 했네요. 자, 물류 채산 분석과 물류 원가 계산을 가지고 비교하는 문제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지금 팔 번 같은 경우에도. 자, 그러면 일 번을 보시면 물류 활동의 업적 평가를 위해 실시한다. 얘는 뭐예요? 원가 계산이죠. 원가 계산 틀렸고. 물류 업무 전반을 가지고 계산한다. 얘도 원가 계산 틀렸습니다. 일정한 계산 방식을 이용한다. 상황에 따라 상이한 거죠. 채산 분석은. 그래서 얘도 원가 계산.
각 예산별 시기를 계산한다. 의사결정 시 실시하는 걸로 채산 분석은 나오기 때문에 얘도 원가 계산. 자, 암시적으로 계산하며 할인 계산을 한다. 얘가 오 번이 채산 분석이 되고요. 나머지는 원가에 대한 내용을 섞어놨다. 교과서 보시면 표가 나오니까 이거 꼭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스왑 분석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옳지 않은 것. 스왑 분석은 우리가 어, 강점, 약점, 기회, 위기를 갖다가 사사분면에다 놓고 각각의 만나면 에스오 전략, 더블유오 전략, 에스티 전략, 더블유티 전략으로 나누는 거거든요. 그래서 옳지 않은 걸 한번 물어봤습니다. 자, 에스오 전략은 공격적 확장 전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업 내부 강점을 이용해서 확장하는 전략 맞고요. 일 번은 개념적인 내용이고, 자, 에스티 전략은 안정적 성장 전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안정적 성장 전략 맞고요. 더블유오 전략은 안정적 우회 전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부 기회를 보완하고 외부 기회를 이용하여 사업을 축소하는 전략. 여기는 지금 잘못 설명하고 있죠. 더블유티 전략을 갖다가 잘못 설명하고 있다. 사업 축소 전략이니까 답은 사 번이네요. 더블유티입니다. 오 번은 맞는 지문. 자, 십 번입니다. 옳지 않은 것. 기업의 수직적 유통경로 시스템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자, 수직적 유통경로 시스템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좀 약간 위에서 내려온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통합적으로 내부 통제력이 강하고 환경 유연성이 좀 떨어질 것 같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자, 그럼 십 번 문제는 한번 보시면 생산에서 판매에 이르는 시간을 단축시켜서, 그쵸? 왜냐면 내부 통제력이 높으니까 맞는 지문. 그 다음에 이 번 내부 직원이 아웃소싱 업체에 비해 경쟁의식이 떨어질 경우에 실적이 저조할 수가 있다. 맞는 질문이에요. 외부 업체로 돌아갈 마진을 내부함으로써 우리가 다 하니까 수익성이 높을 수 있고요. 수요가 줄어들거나 경쟁이 뒤처질 경우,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외부 환경에 외부의 변화되는 환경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다는 건데, 수직적 유통 경로의 단점은 그 효과성이나 효율성은 높은데 자율성과 유연성은 떨어진다는 개념이죠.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오 번도 일사불란하게 할 수 있다는 게 뭐예요? 그쵸? 통제가 잘 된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십일 번입니다. 아래 글 상자의 괄호 안에 용어로 가장 옳은 것은 했네요. 기업 내에서 업무가 표준화되어 있는 정도를 나타내는 지표로 업무 수행 절차나 방식 등이 매뉴얼이나 지침서 등 얼마나 명료하게 나타나 있는지.
따라 과로의 정도가 정해진다라는 겁니다. 저 이 과로를 무엇이라 하느냐? 지금 정확하게 지침으로 나와 있다는 걸 우리가 어, 문서화돼 있다라고 하는데, 문서화돼 있다라는 걸 우리가 뭐라 부르죠? 그래서 공식화돼 있다라고 합니다. 공식화돼 있다. 중앙집권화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의사결정이 상위에 집중돼 있다는 얘기고요. 부문화라는 건 뭡니까? 나뉘어 있다는 얘기죠. 부문화에 있다는 건 나뉘어 있다는 얘기고, 지휘계통이란 거는 명령 흐름을 얘기하는 거고요. 업무 특화라는 건 각 부서별로 전문화되어 있는 정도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문 자체가 잘못된 게 여러 개가 여기저기서 짜집기 됐죠. 원래 조직 구조화의 특성을 보면 지금 공식화가 나왔는데 직권화, 그 다음에 분권화, 그 다음에 복잡성 이렇게 나온다는 거 체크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이 번 유통시장 개방에 따른 국내 유통시장의 긍정적 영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하나씩 볼까요? 선진 유통기법이 도입된다. 어, 괜찮아요. 그 다음에 소비자의 선택폭도 확대되겠죠. 그 다음에 경쟁 촉진에 따라 유통 효율성도 제고가 될 겁니다. 영세 유통업자의 시장 점유율 확대인데 아니죠. 지금 국내 시장이 국제적으로 유통시장이 개방됨에 따라서 우리가 국내 영세 유통업자들이 시장 점유율은 그만큼 외부에서 경쟁이 많이 일어나니까 위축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부정적인 내용이 되겠네요. 사 번이 답이 된다. 십삼 번 옳지 않은 것입니다. 조달 물류를 효율, 효율적으로 달성하기 위해서 옳지 않은 거 되는데, 포장 표준화. 조달이란 건 원재료를 갖다가 공장에 갖다 주는 과정을 얘기하죠. 옳지 않은 것인데 표준화하면 좋겠죠. 차량이 통일되니까. 수송 루트의 적정화 괜찮습니다. 쓸데없는 수송 대기라든가 루트를 돌지 않는다는 얘기고요. 협력업체와 공동화 같이 간다는 얘기죠. 괜찮네요. 자, 그 다음에 팔레트 및 용기 규격화, 뭐 일 번이라 똑같은 얘기고요. 공차율이란 거는 여러분들 비어서 간다, 비어서 가는 차를 갖다가 증대시키겠다라는 건데, 어, 얘는 지금 잘못 설명하고 있는 거죠. 영차율하고 잘못 설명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답은 오 번이다. 십사 번 문제. 기능별 물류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 하고 물어봤습니다. 운송비는 필요에 따라 수송비와 배송비로 나뉜다. 수배송을 갖다 운송이라 부른다. 괜찮죠? 십사 번에 일 번은 괜찮습니다. 영업소나 지점에서 일하는 부품 조립과 관련된 비용은 유통가공비다. 괜찮습니다. 주문 처리 중에서 수주에 있어서 영업이나 판매상의 계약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용은 제외한다. 그렇죠. 맞는 내용. 그 다음에 포장비의 경우에는 물류 포장할 때에서 사용되는 비용으로 일반적으로 생산 과정에서 발생한 제품의 포장비를 얘기한다 라고 하는데, 어, 포장비는요, 물자의 이동과 관련된 그 이동을 갖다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상자라든가 팔레트, 골판지를 갖다가 소비되는 과정이죠. 생산에서 과정에서 소비된 포장비는 제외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생산 단계 포장비, 생산비에 포함이 되는 거고, 물류비는 포장, 생산이 완료되고 나서 이후에 우리가 이동할 때 들어가는 비용은 물류비라 부르죠. 답은 포장비에 대한 개념이 틀렸기 때문에 사 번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은 맞는 질문. 자, 십오 번. 십오 번을 보시면 여기는 인사네요. 리더십 상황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됐습니다. 대표적인 연구자는 피들러이다. 맞는 질문이죠. 그 다음에 리더와 구성원 간의 관계가 협력적이 또는 지원적인지를 알 수 있는 척도다. 예, 맞습니다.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과업구조와 정도가 높고 낮은 정도로 측정한다. 십오 번도 삼 번도 맞는 질문. 생산에 대한 관심이 높고 낮은 정도로 측정한다 라고 나오는데, 아, 이 내용 자체가 좀 잘못됐죠. 왜냐하면 피들러의 상황 이론에서 리더십 특성은 과업 지향이냐 아니면 관계 지향이냐로 나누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생산 지향이냐 그 부분이 틀린 거죠. 생산에 대한 관심도를 굳이 찾자면 블레이크와 무튼이라는 관리격자 모형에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답은 예, 사 번이 됩니다. 자, 십육 번 조직 문화에 대한 다양한 분류체계인 로버트 퀸의 경쟁 가치 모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했습니다. 로버트 퀸의 경쟁 가치 모형은 관계지향 문화, 위계지향 문화, 혁신지향 문화, 과업지향 문화로 나눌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포함되지 않는 건 뭐가 해당이 됩니까? 그쵸, 이 번에 개인지향 문화, 문화라는 건 없다. 한번 읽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십칠 번 인사고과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인사고과의 업무 수행 능력, 근무 성적, 자격 태도 등이 포함된다. 당연한 얘기죠. 십칠 번에 인사고과는 얘네들이 포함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근대적 고과 방법에는 여러분들 근대적 고과 방법에는 중요사실기록법, 자기신고법, 면접법, 목표관리법, 그 다음에 평가센터법, 인적자원회계, 뭐 행동기준 고과법 등이 들어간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여기 나오는 평가법, 기록법, 서열법이 있는데 얘네들은 기록법, 서열법은 다 어디 거예요? 전통적 인사고과에 대한 내용이죠. 답은 이 번 찾아보시고요. 나머지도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네요. 자, 십팔 번 기업이 사회적 책임이 요구되는 이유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십팔 번 문제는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시장 실패를 가져오는 원인 중에 하나는 시장의 완전 경쟁성이다. 어, 이거 잘못했죠. 시장 실패가 아니라 완전 경쟁적이어야 자본이, 자원이 최적으로 분배가 돼서 시장이 실패하지 않는데, 시장 실패가 됐다는 건 뭐예요? 불안정성으로 인해서 자원이 최적으로 배분되지 않기 때문에 시장 실패가 오는 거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지금 이렇게 일 번에 답이 오면 나머지 그 맞는 지문도 한 번씩은 체크를 해봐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기업이 경제활동으로 인해 발생하는 외부 불경제활동, 음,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맞는 지문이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십구 번 아래 글상자의 재고관리 비용 중에 재고 유지 비용에 해당하는 것, 나열한 것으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자, 우리 보관비용, 자본비용, 뭐 재고 감손비가 유저비용, 유지비용이다, 큰 틀이다 라고 하는데, 원래 비용에는 음, 주문비용, 물류 쪽에서는 주문비용과 그 다음에 재고 유지비용과 재고 부족비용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안에서 유지비용이 또 나뉜다고요. 방금 얘기한 보관비용, 그 다음에 자본비용, 재고 감손비용으로 나뉘는데 이 안에 있는 거 유지비용을 찾아봐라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회비용은, 여기서 말하는 기회비용은 어떤 비용이냐면 그 부족비용을 뜻해요. 부족비용. 그럼 부족비용은 기역에 들어간 건 우선 아웃시키고요. 서류 작성비, 주문비용을 뜻하죠. 그럼 니은이 들어간 것도 아웃시키고요. 통관비도 주문비용입니다. 아웃시키고요. 그러면 답은 하나네요. 오 번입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다. 보관비용은 창고 사용료, 유지비, 보험료, 세금이 들어가겠고, 자본, 자본은 어, 이렇게 기회비용처럼 기역처럼 나오는 게 아니라 자본의 기회비용이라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그럼 얘는 이자비용을 뜻하고요. 재고 감손비, 재고 감손비 같은 경우에도 도난, 파손, 변질, 진부화에 대한 비용을 얘기합니다. 자, 이십 번. 아래 글상자에서 유통경로상의 경로기간의 유통 흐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모두 골라봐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유통경로의 흐름은 물적 흐름, 생산자로부터 소비자 이르기까지 과정, 어, 괜찮네요. 그 다음에 소유의 흐름, 유통기한으로부터 소유권의 이전 괜찮고요. 지급의 흐름, 고객이 대금을 지급하거나 송금하는 거 괜찮죠? 기역, 니은, 디귿 다 들어가 있는 게 있나요? 그러면 삼, 사, 오 번 중에 하나겠네요. 일 번 틀렸고, 정보의 흐름, 정보의 사이의 흐름, 리을도 맞네요. 그러면 사, 오 번 둘 중에 하나네요. 촉진, 판매 촉진의 흐름 전부 다네요. 이십 번은 전부 다를 얘기한다.
자, 이십일 번 해상 운송 방식 중 부정기선에 대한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 이건 약간 물류, 국제 물류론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수요와 공급에 따라 운임이 결정된다 라고 되어 있는데 맞는 얘기죠? 맞는 얘기. 부정기선이니까요. 정기선 같은 경우는 운임이 결정돼 있지만 부정기선은 수요와 공급에 따라 그 상황에 따라 맞춰서 운임이 결정되는 겁니다. 항로 선택 마음대로 갈 수 있죠. 컨테이너선을 이용하며 제한적으로 여객도 운송한다. 얘는 뭐에 대한 설명이에요? 정기선에 대한 설명이죠. 정기선. 틀렸다. 선복에 따라 탄력적이다. 용선계약서를 작성한다. 나머지 맞는 지문입니다. 이십이 번 물류 공동화를 추진하는, 추진을 어렵게 하는 요인으로 옳지 않은 것 했네요. 기업이 영업 기밀 유지 문제이다. 어우, 잘 설명하고 있어요. 이게 가장 큰 문제죠. 표준화된 서비스 제공으로 자사의 고객 서비스, 그죠? 고객 서비스가 통일이 안 되니까 어렵다. 상품 특성에 따른 특수, 맞아요. 특수 상품 이용은 어렵다. 긴급 상황 대처 어렵다. 다 일, 이, 삼, 사 번은 제대로 설명하고 있네요. 물류업체의 측면에서 본 기사, 차량과 기사의 비효율적인 문제. 얘는 잘못됐죠. 이 내용이 지금 잘못됐습니다. 원래 물류 공동화의 내용 중에 그 어렵게 하는 요인을 보시면은 뭐 기업이 정보가 유출될 수 있다. 아니면 차별화가 된다. 서비스가 요금이 덤핑의 대처가 곤란하다. 그 다음에 배송 주체의 관리 운영이 어렵다. 분쟁 소지 발생이 있다. 그 다음에 상품 관리가 어렵다 등등이 있습니다. 답은 오 번이 된다. 이 내용은 해당되지 않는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들어간 거죠. 결국 문제를 갖다가 이십삼 번 옳지 않은 겁니다. 기업의 재무성 분석을 통해 여러 가지 비율이 있는데 옳지 않은 것은 했네요. 유동성 비율은 단기 채무의 지급 능력. 어, 맞는 지문입니다. 레버리지는 다른 사람의 돈을 갖다가 썼다는 얘기죠. 맞는 지문이고요. 타인 자본에 대한 의존도, 안정성 비율은 자산의 물리적 이용도를 나타내고 있다. 괜찮은 지문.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잠깐 안정성 비율은 아 이거 잘못 읽었네요. 자산의 물리적인 이용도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안정성 비율은 기업의 장기 채무 상환 능력을 평가하기 위한 레버리지 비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물리적 이용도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상환 능력을 얘기하는 거죠. 자본의 부채 비율을 얘기하고 있다. 답은 삼 번을 얘기한다. 물리적 이용도는 활동성 회전율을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잘못 설명하고 있는 거죠. 오히려 안정성이란 건 그럼 뭐에 대한 내용이에요? 부채 비율, 자본 구성, 재무의 안정적 구조 이런 것들을 설명하고 있다. 자, 사 번, 오 번도 한번 읽어주시고요. 이십사 번 같이 이렇게 법이 나왔을 때는 내가 아는 게 나오면 괜찮지만 모르는 게 나오면 어쩔 수 없이 틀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옳지 않은 것을 찾아봐라. 소비자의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방송법에 따른 방송을 한다. 맞는 지문입니다.
일 번 지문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기본법 제십사 조 사 항에 나와 있는 거고요. 이 번 지문도 맞는 지문. 얘는 소비자기본법 제십사 조 이 항이고요. 삼 번 지문. 삼 번 지문은 십사 조 삼 항이고요. 사 번 지문은 십사 조 일 항입니다. 다 법은 그냥 낸 거예요, 지금. 소비, 그 다음에 오 번을 보시면 소비자 교육 방법 등으로 필요한 사항을 산업통상자원령으로 한다라고 했는데 이게 주체가 바뀐 거죠. 뭡니까? 대통령령이래요. 대통령령으로 한다. 답은 오 번. 자, 이십오 번입니다. 아래 글상자의 내용은 공공창고의 유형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다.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을 했네요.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공립창고는 창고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항만지역에 설립하여 민간인에게 그 운영을 위탁한 창고이다. 어, 맞는 질문이에요. 이거는 별표치고 한번 나온 김에 여러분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관설 상옥 창고는 정부나 지방자치단체가 부두에 두고 민간업자나 일반에게 제공하는 창고를 의미한다. 괜찮습니다. 얘는 우리가 공립창고라고 부르는 거는 일반 공공창고고요. 그 다음에 관설상옥 같은 경우는 특정 유통 공공창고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관설 보세창고는 관세법에 따라 세관장의 허가를 받아 세관의 감독을 받아서 수출입세를 미납부한 상태의 화물을 보관하는 창고이다. 보세창고를 얘기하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네요. 그래서 옳은 것을 고르면 삼 번이 된다. 한 번씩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공공창고를 갖다가 설명할 때는 공공창고에는 지금 방금 설명 나온 공립창고, 관설상옥창고, 관세 보세창고로 구분한다라고 해서 공익 목적으로 건설한 창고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일 과목 한번 풀어봤는데 좀 약간 너무 넓게 퍼져 있다 보니까 넓게 퍼진 거를 공부를 꼼꼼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저는 마무리 짓고요. 다음에는 또 이 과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